안녕하세요. 여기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이고요. 서양 조경수를 트리웰 화분에 전문 재배하고 연구하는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저는 정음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 역사적인 날이에요. 예. 지금 일기예보에서 뭐 익히 들으셨겠지만 북극 한파가 한반도를 강타한 아주 이례적으로 추운 날입니다. 여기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의 아침 최저기온은 대략적으로 영하 이십오 도 정도까지 내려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 더 온도가 더 내려가도 좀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예, 이례적으로 좀 추운 날씨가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정음이네 유니크 가든에 있는, 예, 블루 아이스, 그리고 이제 나무들 여러 개 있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예, 저희가 지금 방풍막을 사방으로 둘러치지는 않고 대략적으로 북서방향으로, 예, 방풍막을 좀 쳐놓고 일부는 노출을 시켜가지고 내한성 테스트를 좀 하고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일반 주니퍼러스 계열의 이제 나무들은 내한성을 이제 의심가는 분이 이제 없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수차례 영하 이십 도, 이십사 도 이렇게 내려갔었고요. 네, 지금 아직 멀쩡하게 잘 견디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이제 관심 있는 것은 이제 내한성이 조금 약하다고 알려진 나무들이죠. 블루 아이스, 블루 아이스 이게 색깔 보이시나요? 네, 지금 추위에 좀 아주 좀 힘들어하고 있는 게 보입니다. 네, 블루 아이스가 이제 두 종류가 있는 거를 네, 아시나 모르겠어요. 자, 요쪽에 있는 블루 아이스는 약간, 어, 청색 계열이 강한, 예, 하늘색이 좀, 예, 보이는 은청색이라고 하죠. 은청색이 좀 강한 이제 그런 계열의 블루 아이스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작은 아이들은 녹색이 강한, 네, 그런 아이들인데, 제가 봤을 때 뭐 지금 색깔이 많이 변했어요. 지금 겨울에 시달리고 있는 게 좀 보이고요. 저희가 내한성 실험을 이제 말로만 내한성 실험한다, 실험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 진짜로 여기 있는 나무들은 어, 강원도 평창이라는 아주 추운 지역에서 블루 아이스가 생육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아주 중요한 좀 실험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나무가 다 동사되더라도 어쩔 수 없다라는, 나무들한테는 너무 미안하고 마음이 좀 아픈 일이지만, 다음에 혹시 견디게 되면 다음에 평창에서 잘 살아갈 수 있을 블루 아이스들의 아주 중요한 예, 그런 선조가 된다고 네, <laughs> 생각을 하고, 아, 아깝지만, 안타깝지만 죽어도 어쩔 수 없다라는 마음이 조금 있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보다 어떻게 보기 어떠신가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은청색이 진한 청색 계열이 강한 이 나무들은 지금 제 기대보다 훨씬 더 잘 견디고 있어요. 이 나무들이 보면 어떻게 될지 저는 너무너무 궁금한데, 아래쪽에 나와 있는 이 어린아이들은 이 청색 계열 말고 이제 녹색 계열이 강한, 향이 더 강, 강해요. 얘네들이 향이 더 강하기는 한데 제 생각에는 추위에는 조금 약한 게 아닌가. 자, 이게 좀 복합적이긴 해요. 바람의 영향도 있고, 그 다음에 비료를 과다 시비했느냐 요런, 예, 문제도 있고 복잡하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약간 녹색은 비료를 좀 줄인 상태에서 다시 한번 월동석을, 예, 올해 테, 테스트를 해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한 해 해보고, 예, 멈출 수는 없고요. 예, 조건을 좀 다양하게 해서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 외에 뭐 써니 스마라그나 블루 엔젤은 뭐 추위에 뭐 더 예뻐요, 색깔이. 예, 블루 엔젤은 색깔이 오히려 더 예쁘고, 그리고 제가 또 보여드릴까요? 자, 저기 앞에 지금 블루 에로 보이시죠? 지금 겨울이 왔는지도 모를 정-, 정도로 아주 지금 잘 버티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 색깔 변화도 없고 뭐 튼튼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나와 있는 문그로우, 그 다음에 저쪽에 큰 블루 에로우까지 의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겨울에 아주 강하고 내한성을 의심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뭐 써니 스마라그, 그 다음에 저희가 다뤘던 에메랄드 그린, 뭐 색깔 변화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에메랄드 그린, 써니 스마라그, 저쪽 뒤쪽에 있는 블루 엔젤은, 어, 너무너무 색깔이 예쁘고 겨울을 잘 맞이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블루 아이스들, 청색이 강한 블루 아이스들 나름대로 영하 이십오 도까지 선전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여기 있는 녹색이 강한 블루 아이스들은 겨, 겨울이 온전히 다 지나봐야지 겨울을 어떻게 지냈는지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제 기대보다는, 제가 지금 과장해서 얘기한 게 아니라 블루 아이스의 내한성이 생각보다는 굉장히 좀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그 단순 온도보다 더 중요하게, 에, 좀 생각이 드는 건 바로 바람의 영향을 좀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느냐, 그 다음에 이제 척박한 환경에서 자란 아이들이기 때문에 비, 비료를 너무 많이 주면 분명히 영향이 있습니다.
예, 분명히 영향이 있다고 저는 어, 확신을 하고요. 그래서 비료를 너무 많이 주지 않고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어느 정도 환경이 되면 노지에서도 블루 아이스를 어느 정도 좀 재배할 수 있지, 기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런데 이번 한파처럼 이렇게 아주 강력하게 한 번씩 내려오는 이런 추위에 완전히 온전하게 버틸 수 있다, 요렇게 결론을 내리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건 뭐 이례적인 상황이니까 어찌됐든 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우리 정음이네 유니크 가든에 있는 나무들이 생각보다 아주 잘 견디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어, 오늘 일월, 일월 이십오일보다 더 강한 추위가 이제는 좀 오지 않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아무튼 이 나무들이 건강하게 잘 자라서 아, 네, 튼튼한 나무로 거듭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트리웰화분 전문농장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정음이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